에이, 핵망게임 수준. 어디 편안하고 느긋하게 할 수 있는 게임 없을까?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어디선가 본 게임 같지만 전혀 다른 재미. 블리자드에서 선보이는 궁극의 갓게임 시공의 폭풍. 에이, 유저들이 악성 스팸글을 남기던데 이 게임 망게임 아닌가요? 아닙니다. 이걸 보십시오. 뉴비들을 사랑하는 시공 유저들의 착한 마음씨. 아하! 시공의 폭풍 유저분들은 전부 개념차고 매너가 좋군요. 그렇습니다. 시공의 폭풍을 하시는 유저분들은 이렇게 미남 미녀들 뿐입니다. 얘들아, 우리 교양있게 시공의 폭풍 한번 하지 않을래? 오! 좀 놀 줄 아는 놈인데. 하하하하하. 이런 고급화 운동에 힘써주신 우리 시공의 폭풍 수장님, 인류 스트리머 침착맨님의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히오스는 계속 바뀌거든. 끊임없이 진화를 추구하는 게임이에요. 진짜 해보세요. 진짜 후회 안 하십니다.
정말 눈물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시공의 앞날은 앞으로 빛이 날 겁니다. 블리자드의 영웅들 총집합! 기존 블리자드의 영웅들을 이 시공의 폭풍에서 만나보십시오. 워크래프트의 얼라 호드부터, 물론 전 호드입니다. 말필요한 신, 스타크래프트의 간지나고 어여쁜 처자들과
제임스 레이너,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디아블로의 다양한 악마와 네팔렘, 오버워치의 같은 시마다 형제들까지.
뭐야, 내가 4명을 막아줬는데 다 죽었어? 같은 겐지!
저희는 기존 영웅들의 간지보단 귀엽게 디자인해 좀 더 색다른 코스튬들을 준비했습니다. 잠시 큐를 돌리고 여유로운 커피 한 잔 즐기면 당신은 진정 시공을 즐길 줄 아는 멋쟁이? 이야, 벌써 커피 4잔째라고? 너무 여유로운걸? 팀원들과 함께 힘을 합쳐서 적 성체를 깨십시오. 숨겨진 미니게임도 있습니다. 머키아를 찾아 나서는 모험, 머키아 찾기 게임, 다른 팀원분들과의 눈치싸움까지. 솔직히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 유저들에게 막 퍼주는 이벤트, 이거 미친 게임 아닙니까? 유저에게 미친 게임! 역시 시공 유저분들은 유머 만점! 하하하하하. 이렇게 시공의 폭풍은 정말 똥게임! 시공의 폭풍은 정말 똥게임이에요! 시공의 폭풍은 똥게임!
타격감 분식밖에 모르는 애들이 갓겜을 이해하겠습니까? 하하하하하. 이렇게 갓겜을 만들어주신 일대 셰프 빡빡이님의 의지를 new 셰프 다비리님이 철찬 운영 중.
시공조아.
저희는 선의의 라이벌 로우바둑이님과 훈훈하게 PC방 순위를 공유 중입니다. 형님 먼저, 아우 먼저. 호호호호. 띠용. 이런 갓겜이 있었다니 시공 좋아. 여러분도 즐겨보십시오. 시공의 폭풍.